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골프 달인 진해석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저희 그 농장에 매실나무가 이제 많다 보니까 전지 작업을 해줘야 돼요. 예, 봄, 가을, 그 다음에 수확하고 나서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특히 이제 겨울에 전지 작업을 잘 해줘야 됩니다. 이게 매실은 3월에 이제 꽃이 피어가지고 6월 달부터 수확을 하기 때문에요. 상당히 수확 시기가 빨라요. 다른 과실나무에 비해서. 그래서 이제 그 나무를 전지 작업을 해가지고 해다 보면요, 이게 이제 나무가 이제 한 500주 이상 되다 보니까 굉장히 전지 작업할 게 많아요. 그래서 나무를 전에는 그 나무를 가는 기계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고장이 나가지고 지금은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는 지인한테 이렇게 이제 깡통을 가지고 왔어요. 깡통은 이제 두 개 가지고 왔는데요. 깡통을 이렇게 잘라서 이제 화목난로를 만들라 그래요. 이제 불도 떼고, 난로도 좀 멋있게 만들어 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아이디어를 내서 지금 제작을 해가지고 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예, 지금 앞에는 일부는 이렇게 해서 연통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연통이 나갈 수 있는 자리를 뚫었어요. 연통을 뚫어서 바깥으로 내면 되겠죠. 예. 지금 연통을 낼 자리는 이렇게 이제 너무 동그라지 않아도 돼요. 예, 연통이 동그라지 않아도 이 정도만 뚫어 놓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무 넣는 데를 갖다 지금 이제 절단을 하고 있어요. 예, 나무 넣는 데를 지금 절단을 하고 있는데, 그라인더로 자르니까 일은 빠르네요. 예, 그라인더로 지금 자르고 있는데요. 예, 조금만 더 자르면 될 것 같아요. 그라인더를 항상 안경을 끼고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거 안전 그 옷도 입고 그러는데, 예, 그 옷은 지금 없으므로 그냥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다 잘랐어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자, 이쪽은 다 자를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왜냐면 여기를 열었다 닫았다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이쪽을 다 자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얘를 지금 이제 문으로 이제 그 뭐랄까 이제 나무를 넣고 나서 닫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지금, 예, 이걸 만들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 절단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아이디어로 저 문을 완전히 저기를 자르지 않고 사용하는 방법을, 예, 여러분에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완전히 절단을 하지 않고 해도 얘를 이렇게 닫았다 열었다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이게 부러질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경첩을 달 겁니다. 경첩. 예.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제 경첩 달아놓고 여기다 손잡이만 잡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 어우, 곧 부러지겠네, 이거. 예, 얘는, 예, 곧 부러지겠어요. 경첩에 달아서 이제 그 화목난로를 만들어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불도 쬐고 여기다 고구마도 구워 먹고, 예, 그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예, 아이디어를 내셔서, 예, 한번 농장에서 뭐 나무를 태워야 된다든가 소각난로가 필요할 때는 한번 이렇게 만들어서 작품 만들어서 참 멋있어요. 제가 옆으로 한번 뉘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제 소각난로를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아까 그 들 자른 부분이 <laughs> 몇 번 열었다 했더니 닫았다 열었다 했더니 떨어졌습니다. 부러졌어요. 예, 지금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 그 불을 붙이고 나서 닫는 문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아까 이제 절단한 거 있잖아요. 나무 집어넣는데 이 뚜껑을 문을 달아서 열었다 닫았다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절단 작업을 해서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런 거는 어렵지 않아요. 자, 하나는 경첩이 잠깐 실수로 거꾸로 달렸습니다. 거꾸로 달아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예, 거꾸로 달리면 보기가 싫지요. 일관성 있게 해야죠. 일은. 자, 누가 보고 뭐라 그럴 사람이 없어도, 예, 제대로 해야 됩니다. 완벽하게, 완벽하게.
자, 이제 손잡이만 이제 요거 경첩은 달았으니까요. 이제 손잡이만 만들어서 달면 되겠죠. 이거 뭐 깡통 난로, 아니 화덕, 화목난로 이거 살라 그래도요, 돈이 꽤 비싸요. 이거는 이제 아스팔트 하는 사람이 앞에 마치 있어가지고 그냥 공짜로 얻었어요. 공짜. 공짜는 참 좋아하죠. 자, 그리고 이제 손잡이를 여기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손잡이는 간단해요. 아주 간단합니다. 뭐든지, 아이고, 이게 녹이 슬어서 뚝 부러지네요. 아이, 이게 아주 좋은 건데 녹이 슬어갖고 뚝 부러졌어요. 이거 살살살 다뤄야 되는데. 자, 하나 더 가지고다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빨리 해버렸더니요, 녹이 슬어서 딱 꺾였어요. 이게 작년에 작업을 하면서 좀 사놨었는데요. 이게 쓸 데가 있네, 놔뒀더니. 자, 살살살살 살살 꺾으면은, 아이고, 그래도 부러지네, 이게. 아, 이게 한국산 아닌 것 같아요. 예. 아, 이 중국산이구나, 이거. 자, 한번, 그러면 방법을 좀 둥글하게, 둥글하게, 그러면 구부리지 않고 좀 여유 있게 안 부러지는 쪽으로. 아이고, 또 부러질라 그러네. 아이, 참. 이게 철이 있잖아요. 정말 국산하고, 아이고, 또 부러지네. 중국산하고 완전히 틀려요. 자, 이렇게 하면은 손잡이가 충분히 될 것 같아요. 뭐 일단은 요걸로 해놓고요. 좀 더 좋은 걸로, 예, 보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이구야, 아이야. 이렇게 갖다 놓고 될 것 같아요. 머리를 잘 써야 돼, 이거.
완성이다, 이제 연통만 달면 되겠죠. 여기다가 연통은 설치할 자리에 들어갑니다. 자, 드디어 손잡이까지 다 됐습니다. 딱 걸리잖아, 이게 딱 보이고, 이게 딱 널려 갖다 맞으니까 딱 걸리죠. 하하. 이렇게 작업을, 예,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연통은 안에 들어가서 또 다는 장면을, 예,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예. 아까 이제 그 연통 구멍에다가 이제 맞추려니까 이게 연통을 이렇게 이제 가위로 쭉 잘랐어요. 쭉 잘라서 여기다 이제 맞춰서, 예, 피스못을 박으면 이제 끝납니다. 예, 피스못을, 예, 한번 박아보도록 할게요. 뭐 어렵지 않아요. 뭐 그냥 뭐 요즘은 뭐 유튜버도 잘 돼 있고 아주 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나중에 여기다 석고만 발라주면 되거든요. 하나 박고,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조립하면 끝나요. 고루고루 전체 다 이제 박아주면 더 편하겠죠. 요즘은 뭐 유튜브가 잘 돼 있어 갖고요. 유튜브 보면은 뭐 응용할 게 굉장히 많죠. 예, 뭐 이제 나름대로 응용을 해서 나름대로 작품을 만들면은, 예, 그게 이제 여러 사람을, 예, 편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생활하는데. 될 수 있는 대로 재활용을 해서 해야지 지구 환경도 지키고 아주 좋아요.
여기다 석고를 발라주면요, 새지도 않아요. 그 석고붕대, 그 철물점 가면 석고붕대 팔거든요. 어휴, 아주 짱짱합니다. 아, 키가 조금만 더 컸으면 좋았는데 키가 좀 작아서 이 작업하기가 조금은 불편하네요. 그렇지만 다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하나 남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연통의 화목난로가 이제 완성이 됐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열어서 나무 집어넣으면 되고요. 불 떼면 돼요. 네, 간단하죠? 그리고 저기는 이제 연기 나오는 데고, 불 떼면 되고, 여기는 이제 연통을 이제 설치 기역자로 할 것인지 우위로 뽑을 것인지 그거만 딱 결정해서 하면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좀 복잡하네요, 농장이라서. 자, 여기도 잘 만들어졌죠? 예, 그리고 여기는 연통 피스를 이렇게 졸업했는데요. 예, 석고붕대로 이제 마무리를 하면은, 예, 깨끗하게 끝나겠죠? 자, 뭐, 이 농장에 있으면은 별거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할 줄 모르면 안 돼요. 자, 이상은, 예, 골프 달인 농장에서, 예, 겨울을 나기 위해서 오늘은 화목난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